이것이 대한민국 난타. 여러분 박수!
광명의 세상이 언젠가는 오겠지 하고 기다린 듯 제9회 석촌 동민의날 기념축제가 3년 만에 석촌동 고분군에서 펼쳐졌습니다. 가을 음악회에는 석촌동 자치회관에서 그동안 어르신들이 익힌 난타와 노래, 시니어 로빅과 주민재능기부 공연이 열려 신명난 화합의 장이 됐습니다.
좋아 좋아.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다 같이. 아, 너무 좋네, 너무 좋아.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그렇죠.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자, 다 같이 세월아 비켜라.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자, 이럴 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그리웠어 다시 찾은 석촌호 낭만의 카페거리 네온이 춤추고 가로등 깜빡거린다. 옛 친구 보고 싶어 다시 찾아온 추억의 석촌 호수.
잘한다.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우리네 인생, 어쩌다가 아차하면 살아가는 우리네 인생, 바둑판 같은 인생이여라.
새롭게 취임하신 서강석 구청장님의 동특화사업 예산 지원으로 그 어느 때보다도 풍성한 축제장을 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주민소통과 화합을 위하여 지속적인 지원을 바랍니다.
감사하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까도 말씀하셨지만은 서울시에서 6개 구청만 돈을 쓰라고 돈이 내려왔는데 저는 우리 박경래 의장님하고 이거는 뭐 왜 우리 27개 동이 있는데 6개만 쓰냐 해서 구비를 새로 마련해서 이렇게 우리 27개 동이 다 같이 주민들하고 같이 즐길 수 있도록 그런 축제장을 마련했습니다. 여러분 멋지게 즐기시고 아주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전시 행사장 인명구조의 안전교육에서는 심폐소생술을 주민들이 직접 배우고 체험해 위험에 즉각 대처하는 능력을 배양했습니다. 또한 주부환경협의회에서는 친환경 녹색 장터를 마련해 주민들에게 친환경의 의미를 전했습니다. 어떤 제품을 팔고 있습니까?
네, 저희는 친환경 제품을 팔고 있습니다. 친환경 EM으로다가 EM이 들어가서 친환경 세제나 친환경 수세미, 친환경 뭐 이렇게 안녕하세요. 세안 비누 이런 걸 팔고 있어요. 그리고 헌옷을 이제 기증받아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나눠서 1,000원씩 뭐 이렇게 2,000원씩.
송파구 보건지소는 건강한 치아 만들기를 위해 치아 건강관리와 만성질환 관리를 위한 식사요법 등을 주민들에게 설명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애향심을 높이고 화합을 다지기 위해 주민의 자발적이고 적극적인 염원으로 기획한 이번 축제 한마당은 석촌동 주민센터가 주도했습니다. 이 석촌동 춤잔치는 어떤 의미를 주고 있습니까?
예, 코로나19에 지친 지역 주민들이 그동안 많이 모이지 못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계기로 그동안 말고 앞으로도 계속 화합하는 자리로 마련하려고 합니다.
석촌동 온 마을 주민들이 참여한 축제는 코로나로 시달리던 순간들을 털어버리고 한바탕 웃고 소리치며 즐거워했습니다. 4차 산업행정뉴스 서정용입니다.